자, 봐. 그 밑에 좀 진하게 써있는 글씨에 뭐라고 써있어? 분수의 꼴이라고 있지. 분수의 꼴에 박스. 그리고 뭐라고 써있어? 역수를 취한다라고 써있지. 그게 박스. 그럼 분수의 꼴은 다 역수를 취해요? 어, 분수의 꼴은 역수를 취해. 됐지? 자, 끝이야. 자, 이제 노트로 넘어가자. 아니, 과제 노트. 칠십사 페이지 보자. 칠십사 페이지. 자, 봐. 천칠백이십육 번 볼게. 천칠백이십육 번. 에이 원의 값이 이분의 일이야. 야, 뭔가 고기 냄새 나지 않냐? 아니야? 에이 일의 값이 이분의 일이야. 자, 생각해봐. 어떻게 풀고 싶어? 예, 은호야, 이거 어떻게 풀고 싶어? 뭘 그렇게 노려봐. 그냥 대답만 해.
모르겠는데.
분수의 꼴이잖아. 어떻게 하라고 배웠어? 조금 전에 노트에서 뭐라 그랬어 내가? 역수를 취한다. 역수를 취한다. 대, 답이야. 끝이야. 자, 이거 뒤집어볼게. 이거 봐. 요렇게. 요렇게 역수를 취해주면 돼. 알겠지? 역수 취했지? 그러면 얘는 요렇게 쪼개주면 삼, 요렇게 쪼개주면 요렇게 됐지? 그리고 이제 치환해. 에이엔분의 일을 비엔 이라고 치환해. 됐지? 자, 그리고 얘, 얘 나경아 한 칸 앞으로. 아, 안 움직이면 한 번 더 졸면 가서 진짜 때려. 알았지? 어. 자, 아, 이, 이거 치환해. 그리고 비원은 하고 써. 비원은 에이원분의 일이니까 이겠지? 그리고 얘를 그대로 갖다 쓰면 돼. 따라서 얘는 얘가 비엔이니까 얘는 비엔 플러스 일이 돼. 그래서 비엔 플러스 일은 비엔 플러스 삼이고 비원이 이인 등차 수열이네. 됐죠? 그러니까 일반항 비엔은 공차 삼인 등차 수니까 삼 엔 일 플러스 이여야 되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지? 그럼 에이엔 구하는 거지? 그러면 에이엔은 비엔분의 일 뒤집어 주면 되겠다. 됐지? 음.
솔직하게 얘기하면 점화식 더럽게 어렵지, 그치? 수능에 나오는 건 이런 건 안 나와. 알았지? 이건 딱 내신용이야. 내신에밖에 안 나와서 내신만 지나가면 수능에는 절대 이런 거 나오지 않아. 그래서 선생님 수열 너무 어려워요 있잖아. 수열은 수능에서 이딴 식으로 안 나와. 수열에서 나오는 건 정확히 딱 정해져 있어. 알겠지? 그래서 수능은 그래서 수열이 쉬워. 자, 어쨌든 어쨌든 천칠백이십오 번. 그래서 이게 내신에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어. 왜냐면 이게 내신에서 중요도에서 좀 밀릴 것 같아. 얘네들도. 자, 어쨌든 천칠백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칠 번 해볼게. 이십오, 이십칠 시작.